응? 화장실 불이 왜 갑자기 켜졌어? 바닷가라 그런가? 여기 가자고? 먹으러 갑니다. 맛있겠다. 프레젠테이션은 아주 좋은데?
진짜 크다, 야.
이게 원수 크기.
What the flip?
<laughs> 우와, 진짜 이쁘다.
Did you see me?
어머, 눈도 이쁘고 되게 이쁘게 생겼다, 진짜.
니마, 니마.
포크가 잠갔어. 어떤 여자야? 영국 와서 짧은 치마 처음 입어본다. 영국에서 유명한 쇼트케이크 과자. 이렇게 생겼답니다. 영양제. 얘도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건데 진짜 맛있어요. 입에서 녹아 녹아. 안에 열면 한 봉지 다 먹었다. 초콜릿보다도 더 부드럽고 입에서 녹는 트러플. 부드러워. 그냥 녹아버려.
불이 갑자기 켜졌어.
응? 화장실 불이 왜 갑자기 켜졌어?
갑자기 켜졌어.
나 엄청 배가 고파.
응, 알아.
<laughs> 알아? 배가 엄청 고프다. 과자 먹었어.
너 먹으면 안 되지.
초콜릿도 먹었어.
어허이. 어허이.
밖에 나가려고 이 쓰레기 다 묶어놓은 거야?
응.
아, 잘했네. Thank you. <laughs> 잘했네.
속을 비워야지 맛있는 걸 먹지.
<laughs> 잘 빌고 왔네.
응.
그럼 오늘 charity shop에 이 안 쓰는 베개 갖다 주고
응.
브런치 먹고,
브런치 먼저 먹어야지.
응, 브런치 먹고
배고프니까. Charity shop 갖다 주고 구경하다가.
구경하다가 거기 가야지.
응, fish.
물고기 보러.
응. 자랑씨도 물고기 보면 좋아하지?
오늘 새로운 애들 몇 마리 데려올 거야?
보고. 근데 오늘은 자랑씨 날이야.
이쁜 애들. 응.
자랑씨 좋아하는 거 하는 거야.
<laughs> 근데 물고기 보러.
그러니까 안 가도 된다고.
아, 나는 브런치 봐도 아니, 브런치를 본대. 브런치 먹으러 가는 거 좋은데.
어.
난 그거면은 more than enough. 준비됐어? 오케이. 근데 이제 진짜 장갑 껴야겠다. 춥다.
어, 그치. 날씨가 이제 겨울 날씨인데.
어.
나 늙기 싫어.
아니, 안 그래, 늙지 마. 근데 그냥 이 좀 젊었을 때 얼굴을 기억해 두자. 아니, 얼굴을 기억하는 게 아니고 추억을, <laughs> 나나를.
얼굴, 어.
<laughs> 이거 우리 그때 토비에서 먹었던 거 같은 거네.
약간 그런 거죠.
펍, 영국 펍. 이쁘다.
오,
어,
Southsea Beach. Welcome to Southsea Beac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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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살. 바다. 오, 오.
Oh well, let's go.
어, 물어봐봐.
So is this free parking? Oh. Yeah. Thank you.
Thank you. 어, good.
Oh, this is brilliant.
어, 좋아.
Free parking. Oh my gosh, brilliant.
바닷가라 그런가? 어, 여기 가자고? 와,
와,
와, 바닷가야.
와, 멋있다. 오, 야, 멋있다.
오, 가까이 와.
우,
어, 그래, 금방 왔다. 어, 이쁘다.
와,
어, 근데 사람 많은데?
장소가 좋네.
어, 바로 바다 앞이네. 아, 뭐 먹을까? 진짜 배고프다. 먹으러 갑니다.
오, 찼다.
그치?
사람들 있다.
오, 사우스 비치 카페.
Alright, table for two.
Table two, my next table is at 11:45, so in about 10 minutes.
Okay, that's fine. Thank you.
What's the name there for
Jin, Jin. 10분.
아하, 잘 됐다.
몇 시야 지금?
어, 여기 메뉴 나와 있어?
여기서 밥 먹고 난 여기서 커피 하나 사 마셔.
Takeaway. 어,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I'm gonna get a coffee after dinner.
어, 어.
Right. Probably gonna get a latte with syrup.
맞아.
Vanilla syrup. Business is good for that house, isn't it?
In it.
Oh, whoops.
<laughs>
아, 여기가 pier네. South Parade Pier.
아, 비싸겠다, 여기 아파트는. 근데 앞에 진짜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바다만 보이겠네, 이 집들은. Thank you.
그래도 보인다.
어, 좋아, 좋아.
이게 좋은 이유가 배경이 되게 좋네.
어. 어, 좋아, 좋아.
한마디로 fish and chip shop이네.
아, 그래?
Hi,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어, 맛있겠다. 오, 프레젠테이션은 아주 좋은데?
근데 진짜 크다, 야.
어. 어우, 이쁘네. 와, 고기가 두 개야.
먹자.
어, 나
Dig in.
이거를 되게 얇게 펴놨다. 어, chips 맛있어.
맛있어.
Oh my god. 와. 오, 양 되게 많아. Mushy pea 맛있어?
내가 떼줄게. 기다려봐.
나 이거 먹어볼래. 내가 좋아하는 거. 영국 fish and chips. 맛있겠다.
Chips 되게 맛있다.
그치?
어.
Chips가 진짜 맛있어.
Chips 마음에 든다.
응. 진짜 이런 감자 처음 봤어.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어떻게 shape이 이렇게 하나하나 깎아놓을 수가 있지? 나도 구경할래. 어, 맛있겠다. 어, 나 이거 하나 먹어.
응? 먹을래?
어, rum raisin.
아이스크림?
응. 저게 맛있단 말이야.
Rum raisin?
어, 어, 맛있어.
술인데 rum.
저 맛이 맛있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좀 산책하면 되겠네.
응. 우리 다 얼어 죽는 거 아니야, 갑자기?
Hi, you take card?
Yes, we do.
Yes. Do you have a vanilla ice cream?
We don't, I'm afraid. No, Yeah.
Oh, you run out of vanilla. Can we have one rum and raisin? 나도 rum raisin 할까? 두 개 할래?
딴 거 먹어봐.
Strawberry 할까 그러면?
어.
One strawberry. Okay. Thank you. Thank you.
와. 저게 one scoop 맞아? 우리 얼마나 했어?
5파운드 얼마? 맞아.
어, 맞는데?
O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 Well, it's not going to be a full scoop, is it?
먹어봐, 이거 빨리.
내 표정을 보려고?
응.
자연식 건 좀 녹았네.
먹어봐. 진짜 맛있지? 별로야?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뭐야, 갑자기.
맞아. 원래 저거 그거잖아.
응.
애들 패들 하는 거.
와, 이거라.
저기 지금 안 하잖아. 근데 원래
그거 엄청 이쁘다.
예쁘다.
여기 앉아서 먹고 가면 안 돼?
응, 응. 그럼 돌려.
아, 테스코에서 공짜로 해줘?
어우, 아니? 돈 해야지.
Thank you.
15파운드.
사람들이 해줘?
어, 맡겨야 돼.
Thank you.
한시간, 한시간.
아. 와, 햇빛이 엄청나네. 햇빛이 엄청나.
응?
아, 배불러, 아직도.
오, 따뜻하다. 차 안에 햇빛 받아서.
따뜻해. 어. 따뜻해.
나 막 엄청 배 안 부른데? 난 적당해, 되게.
그래? 살짝 배부른데.
음식이 좋았나 봐.
아, 맛있었지?
응.
맞아.
Let's go.
Are you ready? Okay. Let's go.
이야.
와.
Oh my god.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진짜? 어, 이게 그거다.
우리가 샀던 돌들.
이게 그거다. 플로우 그거.
이쁘다, 쟤네.
장난 아니지. 이야, 이 사이즈 진짜 크다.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어머, 눈도 이쁘고 되게 이쁘게 생겼다, 진짜. 니모다, 니모. 니모 귀여워.
니모, 니모. 귀엽다, 그치? 색깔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다. 아, 잘 샀다.
오, 좋아요.
<laughs> 마음에 드세요?
무지개, 무지개 핍니다.
무지개 피는 거야? 물고기가? 아우, 진짜 많이 샀네. 새우 2마리에다가. Thank you. 잘 갖고 있어야겠다.
괜찮아?
장 보러 갑시다.
어.
치아, 바나나, 와인.
야, 물 많이 마시네, 다양씨.
나 물 진짜 많이 마셔.
어.
물 먹는 하나야.
좋은 거지.
얘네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또 새 친구들이 와서?
아니야, 적응 잘해. 처음에 이제 긴급회의 하겠지.
긴급회의 하겠지?
새우들 어디 갔어?
그래도 아까 그렇게 먹었는데 또 뭐가 먹고 싶다, 입이. 그치?
먹어. 아, 이거 잘 샀네.
응, 지금.
<laughs> 진짜.
이거 <laughs> 먹으려고 산 거야.
나 이거 먹을래.
나 후무스 찍어 먹으려고 이거 산 거야.
나 이거 먹을래.
소스 갖다 줘?
어.
요거트는? 요거트 먹을래?
응?
요거트 먹을래?
응, 아니, 안 먹어.
어. 음.
아, moss ball 별로다.
그래? <laughs> 뭐야? 거기다 놓은 거야?
어때? 좀 더 낫지?
응. 그 이끼볼 되게 싫어하네.
응, 좀 그렇다.
아, 그치. 저 풀이 좀.
좀 마음에 안 드네. 지저분하다. 아무튼 간에.
맛있어.
지저분한데 옆에다가 저 흰색도를 놔둘걸?
오케이.
꺼내는 순서대로 놓을걸?
그래. 새우들 잘 있어?
응. 아씨, 안 가.
다음은 누굽니까?
루돌프.
루돌프요.
근데 코가 완전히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색깔이 없어졌어.
응.
조심히 다뤄주세요.
응.
어머, 그렇네, 쟤네. Last.
Last but not least.
누구지? 아, 레인보우. 새로운 친구인데. 인사해. 여기 있네. 새로운 아이.
오, 들어왔다.
얘는 되게 하얗다.
들어왔다.
와, 저 새우 완전 빨딱빨딱 엄청 <laughs> 난리 났다.
뛰어다녀?
와. 얘 물고기가 따라다녀. 이거 봐, 얘 신기한가 봐.
오.
잡았어?
아니?
무는데 자꾸?
기다려봐. 물 좀 빼야 되겠다.
와, 이 새우 완전, 와, 엄청 빨딱빨딱. 비타민 D. 제 남자애가 어떻게 저렇게 작을 수가 있지?
그래서 잘랐어. 재밌다.
응.
보니까 그래? 좋아?
응?
보니까 좋아?
응, 좋아. 이뻐. 애들이 많아지니까 재밌어. 일단 까불이 새우가 있으니까 좀 더 활기차다.
응.
오, 뭐해?
응? 그거 봤어.
뭐 봤어?
그거 뭐야?
롤?
롤 아니라 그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스타워즈 그거.
그러니까 혼자 와인 마시고 있어?
아니. 응?
아직 혼자 모드 잡고 있었네.
뭐 볼래?
어둡게 해놓고.
뭐 볼래?
응?
왜 먹었다?
응? <laughs> 그렇다고 애니메이션을 검색.
코코.
쿵푸 봤어? 다 봤어.
아, 우리 같이 봤잖아.
아닌데? 쿵푸 같이 안 봤어? 어? 어떤 여자야?
그때 봤잖아, 코코.
어떤 여자야? 쿵푸 누구랑 봤어?
주은이가 추천해서 봤잖아.
아, 코코는 봤지.
아, 진짜.
아니, 쿵푸라 그러는 줄 알았지.
코코.
그래, 코코. <laughs> 왜 머리를 왜 쓸어 넘겨? 나 영화 보고 싶어, 영화.
애니메이션 말고?
응.
무슨 영화? 무슨 영화? 말을 해줘야지.
그러게.
장르를 줘야지, 장르.
그게 뭐야?
어떤 타입의 영화야.
아, 워호스.
그거 볼래?
응. 왜 싫어하지? <laughs> 싫어하지?
그거 볼래?
싫어하는 게 완전 티나.
Pride and Prejudice도 잠들었잖아, 참.
응. 그때는 시차 때문에 잤지.
맨날 자잖아, 영화 봐.
아, 시차 때문에 잤다고.
잘 확률이 50% 이상이야.
아니야. 시차 때문에 잤다고.
50% 이상. 50%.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